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주보 3페이지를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7월은 영성 훈련의 달입니다. 정말 7월 더워지는 시기에 함께 훈련받고 건강하게 또 정말 영성으로 함께 나가는 한 달이 되길 소망합니다. 휴전선북은 12개의 청년교회와 북한 선교회가 현재 계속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성전에서 제자훈련이 계속되고 있으니 참여 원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2 국제사사학교가 매주 토요일과 주일 오전 각 9시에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권면해 주시고 주위에 이제 주일학교 아이들이 정말 많이 방황하고 있는 아이들이 또 많습니다. 그러기에 많이 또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남성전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 5시 개미청년단 나라사랑 청년연합 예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127차 지교회연합 통일기도회가 오늘 오후 4시에 함께 예배가 드려집니다. 2023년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8월 2일부터 6일까지 이곳 일산 본부성전에서 함께 아이들이 시간 보내고 또 여기 앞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38선 쪽에 있는 곳에 가서 체험도 하고 국가관에 대해서도 깨닫고 저녁에 또 예배 드릴 수 있게 이렇게 성경학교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또 많이 초대해 주시고 이번에 정말 특히 탈북한 아이들이 혹시나 올 수 있다면 정말 많이 전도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정말 은혜롭게 성경학교 마칠 수 있도록 계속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라사랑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제 곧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5월 22일부터 시작을 해서 7월 14일 지금 돌아오는 주 금요일까지 계속 40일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 계속 참여하셔서 끝까지 완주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한국교회 난민선교 세미나가 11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진행이 됩니다. 바로 일산 본부성전 이곳에서 함께 진행이 될 것이고요. 강사님으로는 김요한 목사님과 양준호 목사님께서 함께 말씀 전하실 텐데요. 아직 시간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지금부터 미리미리 기도로 함께 준비하시면 너무나 큰 은혜가 있는 예배가 될 것 같습니다. 교우 소식이 있습니다. 하계성전 이기쁨 원장님께서 운영하는 조이 피아노 경연대회가 곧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함께 좀 자리하셔서 많이 참여하시고 정말 저희 주일학교 아이들이 모두 참여한다고 하니까요. 좀 기쁨으로 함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박현묵 형제님과 박혜연 자매님께서 12월 16일 토요일 오후 3시 30분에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결혼을 위해서도 많이 좀 기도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다가오는 행사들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